여기 막아주고 빨리 돼야 될 것 같아요. 테크가 살짝 불안불안하긴 한데 일단 오라클 지어 놓을게요. 오라클 지으라고 하고 군사 계속 뽑겠습니다. 이거 정복할 때가 되긴 된 것 같네. 내정을 너무 오래 했어. 여기서 창병. 음... 피라미드도 먹었고 여기만 잘 막으면 되겠네 이번에. 올리고 일단 기마병 먼저 때려 놓읍시다. 그리고 합궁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어? 업글 비용이 없네? 왜지? 여기로 옮겨서 약탈 못하게 해주고. 어, 아 맞다. 얘 저기였지? 큰일 날 뻔했어. 건축 완료됐으니까 공학으로. 음, 이건 쉽게 막았고. 이거 죽을 뻔했다. 이렇게 쓰고 투석기 먼저 때려줍니다. 또 정리해주고요. 이거 전파 못하게? 와, 근데 얘 공격성이 아주 그냥 장난 아닌데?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지? 아이고, 한 턴 뒤로 빼고. 이거는 일단 피라미드 굉장히 손쉽게 먹어가지고 이거를 먹고 빠르게 정복을 해놓을게요. 어? 뭐가 죽었지? 아, 흑인 거 죽었구나. 사실상 살려기 힘들었습니다. 이거 먼저 따주고요. 어, 이거로, 아, 이게 안 죽어?
이거는 경계시켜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되네. 아, 가면 또 죽을 것 같은데. 설마! 아이, 진짜 뭐 한 것도 없는데 무슨 삼 컬러야. 아, 불안한데? 아, 뭔가 불안해.
今天怎么样？
향 송로버섯? 향 송로버섯.
今天怎么样？
송로버섯? 아, 향을 사놓자.
往下说。
철 팔고.
继续。
아, 불안해.
今天怎么样？继续。
와, 뭐 했는데 어그로가 이렇게 끌렸지?
يوم تابلغ. هلاخ مر.
정말 장난 아니네요. 뭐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그로가 굉장히 끌렸어요.
Pocofero a te con.
그 와중에 로마는 친선 걸고요. 나는 약자의 편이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막긴 막았는데 약간 기분 나쁘게 막아가지고. 이건 또 뭐야? 어... 빼주고. 어, 야, 진짜 이거 백 퍼센트인데? 와, 야, 이건 이거 위험한데. 아, 쓰리 컬러? 쓰리 컬러는 좀 힘들지 않을까? 잠깐만, 아, 이거 견제하긴 해야 되거든요.
Salve.
와, 너무 비싸.
今天怎么样？什 么？
어떻게 얘는 인도를 아직도 안 만났죠? 야, 나 망했다.
يوم تابلغ.
인도를 견제할 방법이 없네.
هلاخ مر.
망했습니다.
Salve.
정말 망했어요. 인도를 견제할 방법이 없네요.
Pocofero a te.
와, 인도 이거, 아, 정말 안 쳐들어오길 바라야겠다. 이, 이렇게 되면. 제발 쳐들어오지 마라. 제발 쳐들어오지 마.
기마병 먼저 정리해주고. 기마병이 돌아다니면 또 귀찮아지거든요. 때리고 정리하고. 어? 나 여기로 갈라 했는데 왜 여기로 가냐? 아, 전사 죽겠네. 안 죽을 수도 있을라나? 일단 저건 죽었죠? 정편력. 혹시 모르니까 여기 넣어놓고 군사 계속 뽑읍시다. 이제 복수하러 가야지. 아우, 진짜 내가 내정을 포기한다. 너희들 때문에. 누가 이기나 해보자. 내정을 포기하고 쳐들어갑시다. 아, 나 이거 너무 억울하다. <laughs> 저기를 안 보내는데. 어이구야. 어, 장창병. 테크가 느리진 않네요. 군사 계속 뽑습니다. 여기는 한동안 내정을 좀 해줘야겠다. 내정을 좀 해주고 농장 짓고 이쪽에도 농장 지으러 보내고. 아, 이거 수리해야 되네. 정리하고 정리하고. 음, 철을 개발시켜주고. 오라클 이거 손쉽게 먹겠죠? 칠 턴? 손쉽게는 아닌가? 약간 아슬아슬할 수도 있긴 하겠다. 원래는 비잔틴을 먼저 정리하려 했는데 그냥 이집트 먼저 칠게요. 이렇게 되면 이집트 먼저 정리를 하는 게 낫지. 바로 석공으로 갑시다. 그리고 자원 같은 거는 팔아줄 수 있으면 팔아주고요.
मैं आपकी शान।
今天怎么样？
안 판다는 거니?
不行。
누가 꼴등인 거지?
طاب يومك.
어, 지금 정신 못 차렸죠? 끝까지 밀어버리십시다. 정신 차릴 수 있게. 콜롬과 모피를 요구합니다. 모피 누구 있었는데? 로마였었나? 가자 가자. 아, 자꾸 인도가 좀 거슬리는데 너무 대놓고 막 저렇게 둘러싸니까 정말 너무 거슬리네요. 저렇게까지 대놓고 할 줄 몰랐는데 진짜 너무 노골적이야. <laughs> 이거는 <laughs> 나 모른 척을 할 수가 없네. 아, 정말 난감합니다, 저것 때문에. 그렇다고 공격은 얘가 안 걸고 딱 이제 이집트 막 치러 갈 때 막 들어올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기관 잘 사주고 도로 타고 공격을 해줍시다. 아이고, 여기도 있네. 창병 한 마리만 더 뽑을게요. 와, 이거 정말 너무 너무 거슬리네. <laughs> 난리 날 것 같은데 전쟁 한번 걸리면. 뒤로 그냥 빠져버리네요. 인공지능이 많이 좋아졌네. 원래 같은 경우에는 한 대 맞았으니까 나만 맞을 수 없어 하면서 막 같이 때리더니만 인공지능이 정말 많이 좋아졌네. 지형이 너무 안 좋다. 뭐 내가 좋아야 되는 지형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지형이 너무 신경 쓰여.
今天怎么样？
철 팔아주고요.
Salve. Procede. Procede.
아, 지금 약간 애매하네. 일단 돌아서 갑시다.
아, 또 인도를 또 생각해야 되니까. 인도가 쳐들어올까봐. 성벽을 미리 지어둬야 되나? 너무 노골적이야 이거. 모른 척하기가 더 힘들다. 아, 정말 너무 노골적인데. 석재공장? 아, 도서관? 어... 도서관 먼저 지읍시다. 그리고 후원을 지으도록 하죠. 음, 아, 걱정되네. 투컬러 올 것 같은 느낌인데. 국경이, 아니 뭐야, 싸우는 전쟁터가 따로따로면 그래도 투컬러까지는 할만한데, 이렇게 같이 합쳐져 있는 상태에서 투컬러는 좀 힘들거든요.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교역은 어디다 연결할까? 상하이 쪽으로 연결합시다. 원래 얘한테 연결하고 있었나? 대상 한 마리 또 나오는데 이건 또 어디다가 연결해야 되지? 한 마리 또 나오면 그냥 수도에다 연결을 해줍시다. 수도가 제일 나을 것 같다. 여기는 서커스. 가볼까? 아, 기사야. 말도 안 돼. 이렇게 나가면 제가 어그로에 끌려서 때리지 않을까? 제발 때리기를. 근데 때려도 다시 때리고 도, 도망갈 것 같은데? 홍대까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버티는 게. 어, 야! 와! 야, 이거는 저기요! 야, 잠깐만. 야! 야, 저기요! 사컬러요? 잠깐만요. 사컬러. <laughs> 잠깐만. 사컬러는 예상 못했는데.
잠깐만, 나 행복도 왜 이래. 와, 잠깐만. 아, 좋은 최후구나. 아유, 아유, 진짜. 아, 잠깐만. 눈물 좀 닦고. 눈물 좀 닦고. 아유, 갑자기 막 앞이 침침하네. 일단 해봅시다.
저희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아, 제발. 나한테 왜 그래.
طاب يومك.
아, 제발. 야, 사기치지 마. 아, 젠장. 아, 비엠님 안녕하세요. 아, 동시송출 원래 아, 고민을 했어요. 유튜브랑 아프리카랑 동시송출할까 했는데 솔직히 아프리카는 옛날에 제가 아프리카 많이, 많이 했으니까 그래도 아프리카 키면 봐주실 분들은 있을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아프리카는 문명으로 성장하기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아프리카는 그냥 버리는 거로 생각했고, 유튜브인데 또 이게 유료예요. <laughs> 동시 송출하려면. 그것 때문에 약간 고민 중이에요 지금. 유료다 보니까 좀 싼 편도 아니고. 아, 야, 잠깐만. 야, 이거 해볼라 했는데도 이거 좀 너무 힘든데? 아,
طاب يومك.
아, 사기치지 마, 진짜.
طاب يومك.
내가 이겼잖아. 아, 아, 이거 뭐야, 여기. 어, 잠시만요.
Salve. Incipe.
아, 진짜 이거 씨. 아, 이건 아니지.
Salve.
아, 로마야 도와줘.
Procede.
제발 나 좀 살려줘.
Procede.
아, 야, 이거 큰일났다. 로마도 완전 호구네. 어떻게 해야 하오? 누군가 나에게 정답을 알려주세요. 아, 크라스미 안녕하세요. 정말 딱 오셨는데 좋은 타이밍에 오셨네요. 지금 전쟁 불터지게 하고 있는데 정말 타이밍 좋게 오셨습니다. 아씨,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고.